How가 아니라 why라는 거. 우리는 항상 어떤 방법적인 걸 생각하는데 저는 그래요. 정말 그 강력한 why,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 언제까지 이룰 건지, 이 강력한 why가 나를 만들어낸다라는 거. 그 강력한 why 한 가지가 how를 찾게 된다라는 거. 그 why가 있는 사람은요, 수많은 방법들을 찾아서 책을 읽지 말라 그래도 읽어요. 뭐 동영상, 강의 듣지 말라 그래도 들어요. 스폰서하고 소통하지 말라 그래도 계속적으로 물어봐요. 피드백을 받고 뭔가를 자꾸 방법적인 걸 연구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 간절함이 나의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열고 그들의 생각을 바꿔줌으로써 내 주위의 상황이 바뀐다라는 거. 여러분들 너무 많은 경험을 하지 않으셨어요? 크고 작은 why들은 다 있어요. 방법의 차이지 결국은 우리 가족들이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 좀 더 나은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서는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누구나 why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꿈과 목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의 상황 안에서 먹고 사는 일에 급급했기 때문에 그 꿈에 대해서조차 생각할 겨를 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조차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나눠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들이 어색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꿈을 이룰 수 있는 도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why가 뭔지, 지금 나의 현실이 어떤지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내면의 소리를 한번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 why를 다시 한번 끄집어내서 반드시 믿으세요. 믿으셔야 돼요. 나의 꿈과 나의 why를 믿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그 꿈을 한번 이루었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PPT가 계속 안 넘어가요. 네, 그러한 내가 그것들을 이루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때요? 내 마음이 너무 즐겁죠. 너무 가슴이 따뜻해지고 막 눈물도 날 것 같고 마음이 너무나 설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것을 이루었을 때를 상상하시라는 거예요. 이미 내가 이루었다라고 생각하면 누구를 만나도 뭔가를 두렵고 누군가가 거절을 한다고 해서 내가 뭐가 좌절하고 이런 마음이 전혀 없잖아요. 나는 이미 이룬 사람이니까. 그러면 나의 눈빛에, 확신에 찬 그런 눈빛에, 내 말에, 나의 제스처에 그들이 비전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강력하게 나의 why, 그것을 믿으셔야 돼요. 다른 사람을 믿을 게 아니라 나의 why를 믿음으로써 나는 모든 것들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 PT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많은 사람들은 아, 나는 이렇게 살고 싶어, 이렇게 되고 싶어, 이런 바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바램을 가지고 살다가 누군가가 이렇게 이루었어요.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나도 한번 저렇게 살아봐야겠다라고 결심이라는 걸 하게 돼요. 그런데 내가 바라고 이렇게 살겠다라는 결심만 한다고 해서 이게 될까요? 결과를 내는 사람은요, 결심 아니고 무엇을 했냐? 결단을 했어요. 여러분들 결심과 결단은 다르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내가 결단을 해야 결과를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결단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내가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내려놔야 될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지, 또 어떤 대가 지불을 할 건지, 이런 게 바로 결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익숙하고 편하고 안정적이고 내가 좋아하는 거, 이 안에서 그냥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요. 그러면서 좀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라는 마음은 있어요. 너무나 아이러니하죠. 내가 그렇게 내 생각이 거기에 멈춰있기 때문에 내 삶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편안함을 추구하고 뭔가 변화에 대한 두려움, 어떤 낯섦이 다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탈피해서 내가 안 해본 거 또는 두려운 거, 낯선 거, 이런 것들을 한번 해봄으로써 내 인생이 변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결심이 아니라 무언가를 해내려는 결단이 나의 인생을 바꾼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우리 뉴스타즈 그룹에서 많은 성공들을 이루어왔던 그런 리더님들을 보시면요, 그들은 결단이 빨랐어요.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또 무엇을 내려놓을 건지, 그 대가 지불은 무엇을 할 건지, 그게 결단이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은 뭔가의 결과를 이루는 성공자들이 아주 아주 특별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못해, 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저분들은 특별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들은 결단이 빨랐고요. 내 생각을 바꿨고요. 내가 행동을 그렇게 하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이루어졌다라는, 미래의 비전적인 거, 이게 옳은 일인지 정확한 일인지 그러한 일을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잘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해봐야 아는 거고, 사람은 꾸준한 일을 반복하면 다 잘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무엇을 잘했어요? 걸음마를 할 줄 알았어요? 말을 잘할 줄 알았어요? 자전거를 처음부터 잘 탈 줄 알았어요? 요리를 처음부터 잘했냐고요? 꾸준히 내가 반복 안에서 배워가면서 그 일을 결국은 잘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 일도 내가 결단을 하고 꾸준히 그것을 반복해서 하게 되면 반드시 잘하게 되는 일이 바로 이 일이라는 거, 여러분들 어려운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무언가를 자꾸 고민하고 뭔가를 자꾸 머릿속으로 생각한다고 일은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뛰어가면서 내가 행동함으로써 경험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내가 배워가고 깨달아는 일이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내가 어떤 것을 행함으로써 그게 실패가 아니라 그냥 나는 그 안에서 배움이 있는 거예요. 경험치가 쌓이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를 그래서 해보는 게 중요해요. 아주 작은 목표라도 세우고 내가 그 목표를 향해서 조금이라도 뭔가를 하려는 그 생각, 고민하는 그러한 행동 안에서 내 뇌가 시냅스가 발달을 하면서 내 생각의 크기가 커져요. 그리고 그 안에서 나는 시행착오도 겪겠지만 그 모든 것들이 나의 경험이 되고 나의 노하우가 된다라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해보셔야 돼요. 부딪히셔야 돼요. 부딪힘 안에서 내가 뭔가가 부족하다는 걸 내가 깨닫게 되면서 그거를 채워가면서 이 일을 진행해 나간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는 PPT가 굉장히 많이 늦게 뜨네요. 네. <laughs> 우리는 그러한 행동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이 일을 진행해 나가야 되는데, 이 일이 어떤 일이냐? 축적과 레버리지를 통해서 권리소득을 가져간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무엇을 축적해야 돼요? 나의 행동을 통한 시간과 노력이 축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인프라가 축적이 돼야 레버리지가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으면 절대 축적이 되지 않아요. 저는 제 파트너님들에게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시간, 이 행동은 3개월 후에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 그게 축적과 레버리지예요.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절대 축적도 되지 않고요. 레버리지도 되지 않아요. 그래서 매일 이 시간을 내가 어떻게 축적할 건지를 한번 내가 행동으로써 나의 모든 것들을 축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비즈니스는 투자예요. 무엇에 투자해야 돼요? 우리 일이 많은 돈을 투자하는 일인가요? 많은 돈을 투자하는 일이었다면 여러분들 안 하셨다면서요. 그러면 이 일은 비즈니스인데 무엇을 투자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나의 건강에 투자하는 거예요. 우리는 건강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나의 외모에 투자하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식당을 가지고 있고 뭐 거기에 인테리어를 막 업그레이드하고 그렇잖아요. 많은 식당을 하신 자영업자들은 어떠한 조명을 조금 더 밝게 할 건지, 어떤 분위기의 음악을 깔 건지, 인테리어는 어떻게 할 건지 늘 자영업자들은 고민하잖아요. 우리 일은 내가 1인 기업이고 내가 광고잖아요. 내가 전지현이 돼야 된다니까요. 나의 외모에 투자하셔야 돼요. 외모를 가꾸셔야 된다라는 거죠. 요즘에 뭐 유행어가 있더라고요. 뭐 코로나로 인해서 확 찐자. 그걸 뭐 자랑 삼아서 사업자들이 나 확진자 됐다 이런 얘기하면 저는 속으로 정말 이분은 비즈니스를 안 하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은 건강과 나의 외모에 투자하셔야 되고요. 나의 시간과 행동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 일은 계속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해내야 된다는 거, 내가 나를 성장시켜야 된다는 걸 절대 잊지 마세요. 이 일은 행동함에 있어서 많은 경험치를 쌓고 많은 노하우를 알려주는 일입니다. 이것이 정말 살아있는 진정한 후원입니다. 제 강의는